입국 심사가 크게 강화되면서 미국에 들어오려는 사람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심사 과정에서 휴대전화는 물론 소셜미디어 계정까지 확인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불체자 단속을 위해 국세청 납세자 정보를 공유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방부가 정부 효율부 수장인 일론 머스크에게 군사 기밀인 전쟁 계획 보고를 하려고 했다는 보도가 나와 논란이 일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가짜뉴스라고 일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5개 야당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텍사스주의 홍역 확진자 수가 300명을 넘기며 지난해 전국 확진자 수를 넘어섰습니다.
매일 아침 마리아, 샘, 알렉스, 에이미는 단지 비즈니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꿈을 만들어가고 있죠. CBB는 각 비즈니스의 이야기를 알고 고객 한 분 한 분께 꼭 맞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만드는 것은 단지 금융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고객 한 분 한 분과의 파트너십입니다.
CBB and me.
CBB and me.
CBB and me.
CBB뱅크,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한 금융 파트너십을 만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프랑스 과학자의 휴대전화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한 문자가 발견돼 미국 입국이 거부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휴대전화는 물론 소셜미디어 SNS 계정까지 확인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방 이민당국이 입국 신청자의 휴대전화와 SNS 계정을 확인해 이들을 구금, 추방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과 뉴욕타임스 등에 따르면 미국에 입국하려는 관광객들의 심사가 강화됐습니다. 입국 심사 요원들은 공격적인 질문을 던지고 심사 과정에서 구금되는 사례도 있다는 외국인 입국자들의 증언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휴대전화나 노트북 등 개인 전자기기를 열어보는 일도 빈번하고 SNS 계정을 제출하라는 요구도 받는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이 같은 전자기기 수색이 여행자의 권리 침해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되지만 미 행정부는 적법한 권한에 따른 직무수행이라는 입장입니다. 각국 정부는 까다로워진 미국 입국 심사에 자국 여행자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민자 단속을 위해 국세청을 이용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KBTV 주현우 기자입니다.
이민세관단속국을 관할하는 국토안보부는 해당 납세자의 정보를 이민자 추방에 사용할 것으로 보여 이민자 단속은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국토안보부는 지난달 국세청의 불법 체류자로 의심되는 납세자 70만 명의 주소를 제공해 줄 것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당시 IRS는 해당 정보를 넘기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하지만 데브니 프리드리히 지방판사는 국세청이 정보 공유를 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는 차단 명령을 내리지 않으며 국토안보부가 국세청을 상대로 납세자의 데이터를 요청하는 것은 위헌이라는 충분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세청은 소셜 넘버를 소지하지 않고 있는 납세자에게는 ITIN이라는 개별 식별 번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에 보고되는 세금 중 서류 미비 이민자들이 내는 세금 규모는 연간 1,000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됩니다. 연방법에 따르면 모든 납세자 정보는 국세청이 엄격히 보관하며 부적절한 공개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국세청은 최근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정부 효율부를 통해 소프트웨어 현대화에 나설 목적으로 익명화된 납세자 데이터를 정부 효율부가 볼 수 있도록 하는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국토안보부와 이민세관단속국은 상점, 일터, 주거지를 급습해 단속을 확대하고 있으며 불법 취업자뿐 아니라 이들을 고용한 고용주에게도 벌금을 부과하는 등 강력한 단속에 나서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주현우입니다.
정부 효율부 수장이자 테슬라, 스페이스X CEO인 일론 머스크의 국방부 방문을 놓고 이해충돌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방부가 머스크를 위해 중국과의 잠재적 전쟁에 대한 브리핑을 준비했다. 오늘 오전 뉴욕타임스 기사 제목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익명의 고위공직자 4명의 말을 인용해 머스크가 오늘 오전 국방부를 방문해 향후 중국과 일어날지 모르는 전쟁과 관련한 군사계획 보고를 받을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후 로이터와 월스트리트저널, 다른 언론 매체들도 머스크의 브리핑 관련 소식을 전하면서 논란이 커졌습니다. 이미 자신의 사업과 관련해 중국과 관계가 깊은 머스크가 최고 군사기밀 정보까지 보고받는 것이 심각한 이해충돌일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 대응에 나섰습니다. 백악관 집무실에서 가진 기자와의 질의응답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사실이 가짜뉴스라며 일축했습니다.
They knew that story wasn't true. Nobody believed that story. People that, when I first called, they laughed when they heard the story. Nobody believed it, that the Pentagon was giving him a briefing on what war with China would look like. And he has businesses. No, they made that up because it's a good story to make up.
이어 국방부 수장인 피트 헤그세스 장관도 머스크의 이번 방문은 정부 효율 운영 방안과 관련한 것이었다며 해당 보도가 가짜뉴스라고 밝혔습니다.
We welcomed him today to the Pentagon to talk about DOGE, to talk about efficiencies, to talk about innovations. It was a great informal conversation. The rest of that reporting was fake. There was no war plans. There was no Chinese war plans. There was no secret plans.
미국 언론들은 그러나 사전에 브리핑 계획이 유출되면서 국방부가 당초 계획을 변경한 것이라며 후속 보도를 냈습니다. 트럼프 2기 출범 이후 가장 핵심 실세로 떠오른 일론 머스크의 일거수일투족은 수많은 화제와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이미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기밀 접근 권한을 받은 상태라 이번 브리핑이 형식적으로는 큰 문제될 것이 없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언론들은 사실 여부를 떠나 트럼프 행정부 내 머스크의 입지가 훨씬 더 강력하다는 것이 확인됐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한국의 더불어민주당이 야4당과 함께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이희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민주당 등 5개 야당이 최상목 대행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탄핵 절차를 개시하겠다고 선언한 지 하루 만입니다.
대놓고 무시하고 헌법재판소를 능멸하고 있는 행위에 대해서 국회가 이를 바로잡기 위해.
계엄 관련 내란 공범 혐의, 마은혁 후보자 미임명, 상설특검 후보자 추천 의뢰 거부 등 4가지 사유를 적시했습니다. 특히 마 후보자 임명 기회를 여러 차례 줬는데도 최 대행이 끝까지 거부했다며 헌정유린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자는 처벌받는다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다만 탄핵안이 표결까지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27일 본회의가 예정돼 있지만 우원식 국회의장이 바로 소집할지가 관건입니다. 우 의장은 최 대행 탄핵 사유엔 공감하지만 한덕수 총리 선고 결과와 윤 대통령 선고까지 지켜본 뒤 본회의 소집 여부를 결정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탄핵 추진과 함께 최 대행을 공수처에도 고발했습니다. 최 대행이 10년 전 청와대 근무 시절 미르재단 설립에 관여하는 등 국정농단에 가담했다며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KBS 뉴스 이희연입니다.
야당의 최상목 대행 탄핵 추진에 국민의힘은 국정을 파괴하려 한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어서 박영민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최 대행 탄핵 추진은 국헌문란 행위이자 분풀이 탄핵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최 대행 개인 겁박을 넘어 나라 전체를 절단내겠다는 감정적 보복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전과 사범이자 12개 범죄 혐의자 이 대표는 이제 국정을 파괴하는 테러리즘의 길로 완전히 접어들었습니다.
외교 컨트롤타워인 한덕수 총리 복귀가 예상되자 경제수장을 탄핵하려고 한다며 누가 내란 세력인지 묻고 싶다고도 했습니다. 사법 리스크 제거에만 몰두하는 패륜 정치, 대통령 한번 해보려는 심각한 자살골, 탄핵 중독을 끊으려면 당선 무효형밖에 없다 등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다수 의석을 악용해 정략적으로 남발한 탄핵에 대한 결과는 결국 민주당에 대한 국민들의 탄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번 탄핵으로 이 대표의 기만적 언행이 드러났다며 망언집도 만들었습니다.
표리부동한 언행과 정치 행태를 뒤쫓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국민을 속이고 기만해온 실체를 분명히 밝힐 필요가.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최 대행 고발은 마은혁 후보자 임명 강요라며 이 대표를 강요죄로 맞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박영민입니다.
텍사스주의 홍역 확진자 수가 2개월 전 발병 이후 309명까지 늘어나 지난 한 해 전국 홍역 확진자 수를 넘어섰습니다. 오늘 텍사스주 보건서비스국은 홍역 확진자가 309명으로 집계됐고 두 건을 제외한 모든 사례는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들이나 예방접종 상태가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이라며 지금까지 최소 40명이 입원했다고 밝혔습니다. ABC 보도에 따르면 올해 홍역 관련 사망자는 텍사스와 뉴멕시코에서 각각 1명씩 발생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 따르면 올해 최소 17개 주에서 378건의 홍역 사례를 확인했으며 지난해에는 285건이 보고됐습니다. CDC와 텍사스 보건당국은 유전자 검사 결과 텍사스에서 확산하고 있는 홍역은 유럽과 북아프리카, 중동, 서남아시아에서 유행하고 있는 D8이라는 홍역 바이러스 변종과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홍역은 제2급 감염병으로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 공기로 전파되는 전염성이 강한 호흡기 감염병으로 발열, 발진 등이 주요 증상이며 면역성이 약할 경우 접속 시 90% 이상 감염될 수 있습니다. 지역 보건당국은 공식 확진자 수가 과소 집계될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며 홍역이 수개월 혹은 1년 동안 계속 확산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지난달 학비를 벌기 위해 차량 공유 서비스 리프트 운전기사로 일하던 20대 한인 대학생이 카제킹 강도들의 총격에 숨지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KBTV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휴스턴 경찰국에 따르면 지난달 26일 새벽 2시쯤 부친의 차량을 이용해 리프트 운전에 나섰던 27세 필립 김 씨가 차량 강탈을 시도하는 강도들의 총격을 받고 사망했다고 지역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김 씨는 USC에 다니며 파일럿을 꿈꾸며 학비를 벌기 위해 고향인 텍사스주 휴스턴 지역에서 리프트 차량 운전을 해왔습니다. 당시 사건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은 강도 3명이 김 씨를 차량에서 강제로 끌어내려 폭행을 가하고 총을 쏜 뒤 차량을 빼앗아 도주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김 씨를 발견했을 때 김 씨는 경찰에게 사고 당시를 진술할 정도로 의식이 있는 상태였지만 병원에 도착한 후 김 씨는 끝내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사건 직후 김 씨가 몰던 검은색 현대 소나타 승용차가 사건 현장에서 약 8블럭 떨어진 도랑에서 버려진 채 발견됐지만 용의자들은 이미 도주한 상태였다고 밝혔습니다. 사망한 필립 김 씨는 휴스턴 벨레어 고교를 졸업한 후 LA의 USC에 진학해 2년 동안 건축학을 공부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친 마크 김 씨는 아들이 조종사가 되고 싶어 했고 학비를 벌기 위해 일시적으로 리프트 운전을 했던 것이라며 허망한 아들의 죽음을 비통해했습니다.
Private school expensive, so I cannot give a lot of money to him at that time. So he started making money by himself. I love you. And you should live longer than me.
경찰은 사건 발생 20여일 만에 강도 용의자 중 한 명을 체포해 살인 혐의로 기소했으며 도주 중인 나머지 2명의 용의자들의 행방을 추적하며 수사를 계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달 2일로 예고된 상호관세에 예외는 없지만 유연성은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보도에 박일중 기자입니다.
Just announce it, reducing the tariffs.
트럼프 대통령의 집무실 기자회견에서 약 열흘 뒤로 다가온 상호관세 발표에 예외가 있느냐는 질문이 다시 나왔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한 나라를 예외해주면 다른 나라도 다 해줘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They're getting 270% tariffs on.
예외를 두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다만 유연성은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기본적으로는 상호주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he word flexibility is an important word. Sometimes there's flexibility, so there'll be flexibility, but basically it's reciprocal.
경제 상황이나 협상 내용 등에 따라 조정할 여지는 있겠지만 미국의 수출을 어렵게 하는 상대 국가의 정책에는 관세로 대응하겠다는 겁니다.
관세가 부과될수록 물가를 자극할 거라는 우려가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가운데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그 충격이 단기에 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1년 뒤 물가 상승률 기대치는 높아졌지만 3년에서 5년 뒤의 기대 물가 상승률은 안정적이라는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도 이번 주 금리 결정 후 기자회견에서 같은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But if you look at our forecasts, we do see ourselves getting back into the low twos in 26 and then down to 2 by 27.
철강과 알루미늄 그리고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는 이달에 시행된 만큼 다음 달 발표되는 지표에서부터 그 영향이 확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예산 감축 정책으로 가구당 최대 5천 달러의 분배금 지급을 약속했는데요. 공화당이 분배금 정당화 법안을 추진 중입니다. 연방정부는 향후 2, 3년간 2조 달러를 절감해 이 중 20%인 4천억 달러를 납세자들에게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납세 가구는 8천만 가구로 4천억 달러를 나누면 약 5천 달러로 연방정부 효율부 도지는 최대 5천 달러 지급을 약속했습니다. 예산 절감 목표액을 달성하지 못해 1조 달러를 절감했다면 분배금은 2,500달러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제 도지 홈페이지에 따르면 현재까지 예산 절감액은 1,150억 달러로 이 중 20%가 분배금으로 납세자 1인당 평균 절감액은 약 287달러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향후 18개월 동안 2조 달러 예산 절감을 목표로 하고 있어 분배금 액수는 연방정부의 예산 절감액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정부의 약속이 지켜진다면 2026년 9월쯤 분배금 체크가 발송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민주당 일각에서는 실현 불가능한 소설이라고 일축하고 있고 공화당은 분배금 체크를 정당화하는 법안을 준비 중입니다. 영화 47 로닌으로 명성을 얻은 헐리우드 감독이 넷플릭스로부터 받은 제작비를 투자 등으로 탕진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뉴욕 남부지방검찰청은 지난 18일 LA 웨스트 헐리우드에서 칼 에릭 린시 감독을 체포해 사기 등 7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린시 감독은 TV 시리즈 제작을 위해 4,400만 달러를 투자받은 후 코인 투자 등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해 계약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린시 감독은 4,400만 달러를 지급받았지만 이후에도 비용이 부족하다며 더 많은 돈을 요구해 1,100만 달러를 추가로 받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돈을 콜, 풀옵션 등 유가증권 매수에 사용했고 남은 돈 역시 가상화폐 투자와 이혼 소송 비용, 고급 호텔 투숙비, 명품 구매 등으로 탕진했습니다. 검찰은 린시 감독을 사기와 자금 세탁 혐의로 각각 최대 20년과 다른 5개의 혐의로는 최대 10년의 징역형에 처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린치 감독은 영화 47 로닌으로 명성을 얻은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공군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자로 보잉을 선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백악관에서 미 공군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자로 보잉을 선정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Hey, thank you very much. It's really an honor to be with you, including a lot of Democrats. I do want to say that I've decided that what to do.
이어 47에 대한 숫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47대 대통령으로 F-47은 자신의 대통령 재임 순번에서 따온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It's
트럼프 대통령은 이 전투기의 실험용 버전은 5년 동안 비밀리에 비행을 해왔다며 임기 동안 차세대 항공기들이 하늘과 땅을 누빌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 결과 민주당에 대한 지지도가 하락하면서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이 정계 복귀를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NBC 방송은 바이든 전 대통령 측근들을 인용해 그가 일부 민주당 지도부에 당의 재건을 돕기 위한 기금 모금이나 캠페인 등 필요한 일을 돕겠다는 의사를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전 대통령은 지난달 켄 마틴 민주당 전국위원회 의장과 만나 같은 제안을 했으며 부인 질 바이든 여사도 민주당을 위한 모금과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질 여사의 측근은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도울 준비가 돼 있다고 했습니다. 바이든 전 대통령은 또 회고록을 집필하기 위해 토니 블링컨 전 국무부 장관, 제이크 설리번 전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 등과도 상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NBC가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유권자의 27%만이 민주당에 대한 긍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다고 답해 1990년 NBC가 조사를 시작한 이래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살얼음 호수 한복판에 고립된 사슴무리가 드론에 의해 구조되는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차가운 얼음 호수 한복판에서 허우적대는 사슴 3마리가 필사적으로 빠져나오려 하지만 점점 힘이 빠지며 상황이 악화됩니다. 위스콘신주 셰리프국은 지난 15일 호수에 갇힌 사슴무리를 구해달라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지만 호수가 살얼음 상태로 변해 구조하기 쉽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고심 끝에 드론을 사슴 뒤에서 육지 쪽으로 몰아 3마리 모두 무사히 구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가장 기발한 구조작전이었다며 사슴무리가 안전하게 구조돼 기쁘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